새정치민주연합 원창묵 원주시장 후보가 29일 오후 자신의 선거사무소에서 공정한 선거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최근 원주시장 후보자 TV 토론회에서 새누리당 원경무 후보가 사실이 아닌 내용으로 본인을 비방한다며 흑색선전이 계속되는 상황을 더 이상 지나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번에 원경무 후보가 법인세 부가세 1억 9천만 원을 내지 않다가 이번 선거를 앞두고 납부했다. 선거에 출마할 목적으로 선거가 임박해서 선거가 다 돼서 납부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은 세무서로부터 2013년 3월 달에 납세고지서를 발부받아서 5월 달에 납부를 완료했습니다. 4월과 5월에 두 달에 거쳐서 납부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원경무 후보가 방송 토론회에서 밝힌 건설회사 운영 시 직원 부당해고 관련 건에 대해서는 자신은 관련 법인의 대표이사도 아니며 업무에 관여한 적도 없다며 해당 기업의 주식만 보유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더불어 직원 부당해고와 관련해 혐의가 없는 판결을 받은 사실도 언급했습니다. 원창묵 후보는 앞으로 상대 후보와 운동원이 자신과 관련된 허위 사실을 유포한다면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JBC 뉴스 전현준입니다.